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기아의 올뉴 모닝 차량 갖고 왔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정식 트림명 소개해드리면 올뉴모닝 JA 럭셔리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짧습니다. 주행거리 만 칠천칠백오 킬로미터고요. 이 차량 보시는, 보시면은 컬러가 약간 베이지 컬러로 보이는데 지금 성검에는 진주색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까지 아예 없는, 뭐 서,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, 정말 컨디션 최고인 차량이고요. 네, 타이어 tread랑 쭉 다 봐주시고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 한 오십 퍼센트는 여유 있습니다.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 차량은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안쪽에 트렁크 공간 보시면 안쪽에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뒷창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탈착 가능하기 때문에 뭐 사용 용도에 따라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안쪽에 내부 공간 보여드리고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보시면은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뒤쪽에도 깨끗한 편이고, 그리고 도어 쪽에도 뭐 흠 같은 거 딱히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편하게 앉았을 때 legroom 이 정도, 약간 조금 비좁다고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헤드룸은 이 정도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앞쪽으로 가볼게요. 네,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만 칠천칠백십팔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어, 이 차량 핸들 상태도 뭐 지금 가죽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뭐 기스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, 그리고 리모컨 기능, 버튼 상태 다 all 양호합니다. 음, 보시면 도어 쪽에 보시면은 전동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차량 중앙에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. 아이고. 네, 그리고 보시면 버튼 상태도 양쪽에 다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에어밴드 중앙에 자리하고 있고 이런 스티커도 아직 안 떼신 거 보시면은 상태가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다 이런 거 보실 수 있고요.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으세요. 아래쪽 하단에는 옥스 단자 유에스비 그리고 십이 볼트 이용하실 수 있고 수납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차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
기어 노브 상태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 이 차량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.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열선 시트 양쪽에 이 단으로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데도 수납 공간으로 깨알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보시면 조수석이나 이런 부분들도 정말 비닐 하나 안 뗀 거 보실 수 있으세요. 거의 세차 컨디션 그대로 관리가 잘 된 거 보실 수 있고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. 천장 상태도 깨끗한 편이고요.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차량 상태 정말 너무 훌륭하고요. 이 차량은 주행거리도 연식도 둘 다 나쁘지 않고 짧은 차량이고 그리고 가격도 제 생각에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